에스라 1장 바사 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수도 내려 이르되 바사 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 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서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예측에 너부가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방 고래서가 창고직이 미으르다 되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도 세서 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서른 개요 은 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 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사백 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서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에스라 2장. 여적에 바벨론왕 너부가 네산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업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루파벨과 예수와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느엘라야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웨와 로흠과 바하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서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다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함 모합 자손 곧 예수아와 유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투 자손이 945명이요. 사깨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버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1,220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거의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렘 사람이 123명이요. 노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웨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림과 거비랴와 보헤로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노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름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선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인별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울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유야 자손, 곧 예수와와 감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압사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롬과 아들과 달문과 압굽과 카디다와 소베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자손과 하수바자손과 다빠오자손과 게로스자손과 시아자손과 바돈자손과 러바나자손과 하가바자손과 압굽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몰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러아야 자손과 러친 자손과 노고다 자손과 갓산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모우림 자손과 노부심 자손과 박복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루 자손과 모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대마 자손과 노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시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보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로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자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겔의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단과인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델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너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합고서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이 측보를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리 몸과 둠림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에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정과 여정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세가 245여, 낙타가 435여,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와의 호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네 힘 자라는 대로 공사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 천다리기요 은이 5천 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너디림 사람들이 각자의 성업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업에 살았더라 아멘 에스라 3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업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의 예루살렘에 모인 지라, 요사 덕의 아들 예수 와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와데엘의 아들 스루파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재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랑 모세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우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재단을 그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 때에. 여호와의 성전지대는 미쳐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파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욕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서알델의 아들 수루바벨과요 사닥 의 아들 예수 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 들과 레위 사람 들과 무릇 사로잡혔 다가 예루살렘 에 돌아온 자 들이 공사 를 시작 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 들을 세워 여호 와의 성전 공사 를 감독 하게하에 이에 예수 아와 그의 아들 들과그의 형제 들과간비엘과그의 아들 들과 유다 자손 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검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 심 으로, 그의 인자, 심이 이스라엘 에게 영원 하시 도다 하니 모든 백 성이 여호 와의 성전, 기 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 와를 찬송 하며 큰 소리 로절거히부 리며 제사장 들과 레위 사람 들과나이많은 족장 들은첫 성전 을보았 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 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 하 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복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이더라 아멘 에스라 4장 서로잡혀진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직이 듣고 서룹 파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아스루왕 에살핫더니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서룹 파벨과예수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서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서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저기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죽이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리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따과 다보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루흠과 석기관 심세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흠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삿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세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빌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밖에 백성 곧 정귀한 오스나빠리 사마리아 성과 유바르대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보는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래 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폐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 없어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완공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려오니 왕은 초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성읍은 폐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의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려오니 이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중공되면 이로 말냐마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루흠과 서기관 심세와 사마리에 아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서되 너희는 평안을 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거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랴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소 초본이 로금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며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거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다사왕 다리오 제 2년까지 중단되니라 아멘. 에스라 5장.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교와 이또의손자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할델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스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에 유바르대강 건너편 총독 닷뜨네와 스달 보선네와 그들의 동관들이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알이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버르데강 건너편 총독 다던네와 스달 보선에와 그들의 동관인 유버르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러서 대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려옵나이다 우리가 유다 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가본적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왕궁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육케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느부간네산의 손에 넘기시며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서 원년에 고레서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느부간네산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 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왕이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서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며 이에 이 세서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봄을 전각에서 초사하사, 과연 고레사왕이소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주이 곁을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소 나 예수가 좋다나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고 배부른 것처럼 나 예수를 사랑한다고 무거운 짐진자 다 내게로 보라 내가 너 생명의 길, 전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소서. 나 예수가 좋다오. 나 예수가 좋다오. 술을 사랑한다고 해도 a m a 처럼나 술을 사랑한다고 그대가만 o the 행복을 찾 u s 그대가만히 잠든 행복을 찾거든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그분으로 인하여. 사랑한다고, 내난 예수를 사랑한다고 내부른 고백처럼 나 예수를 사랑한다고 나 예수가 좋다고 나 예수가 좋다고 是个啥？